tvN 토일드라마 태풍상사 제5화의 충격적인 결말은 주인공 강태풍의 캐릭터 아크의 결정적인 전환점을 제공했습니다. 자신에게 거액의 선급금을 가로챈 박윤철이 사실은 잔혹한 사채업자들에게 쫓겨 피투성이가 된 채 구석에서 쪽잠을 자고 있는 피해자였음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강태풍은 텅 빈 건물에서 전기가 끊긴 박윤철의 사업장을 확인하며 격렬한 분노를 터뜨렸지만 궁극적으로는 박윤철을 파멸로 몰아넣은 거대하고 폭력적인 시스템의 실체와 마주하게 됩니다. 박윤철이 강태풍의 돈으로 급한 이자를 막으며 살아있다고 고백한 지점은 강태풍에게 박윤철이 단순한 사기꾼이 아닌 자신이 상대해야 할 시스템을 파악하는 데 필수적인 정보 단말기가 되었음을 시사합니다. 제6화는 강태풍이 개인적인 복수심을 포기하고 가장 비이성적으로 보이는 선택 사기꾼 박윤철의 목숨을 구하는 것을 통해 냉철한 비즈니스 전략을 구축하는 과정을 심도 있게 다룹니다. 그는 박윤철의 몸값으로 자신의 두 눈을 내어주는 거래를 감행하며 이는 그의 미래 사업 비전과 핵심 경쟁 우위를 담보 잡히는 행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강태풍이 사채업자 류이규와의 계약서에 서명하며 담보로 건 두 눈은 단순한 신체적 희생을 넘어섭니다. 드라마는 이를 강태풍의 미래 사업에 대한 통제권 상실로 치환하여 극적 긴장감을 높일 것으로 보입니다. 강태풍은 자신의 사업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부분, 예를 들어 태풍 상사의 핵심 기술이나 프로젝트 피닉스와 같은 미래 핵심 사업의 독점 개발권, 혹은 향후 중요 계약에 대한 사채업자 측의 거부권 등을 담보로 제공해야 합니다. 이러한 종류의 담보는 강태풍이 시장에서 가장 강력하게 내세울 수 있는 전략적 우위를 상실함을 의미하며 결과적으로 경쟁에서 눈이 가려진 상태, 즉 사전에 정보를 알고도 손을 쓸 수 없는 치명적인 약점을 안고 사업을 진행하게 됨을 상징합니다. 정철하는 이 거래가 법적 함정은 물론 향후 사업 전체에 치명적인 약점이 될 것이라고 경고하지만 강태풍은 박윤철이 가진 정보의 가치를 더 높게 평가합니다. 강태풍의 이러한 어둠의 거래는 그가 단순한 복수자가 아닌 시스템을 깨기 위한 냉혹한 전략가로 진화했음을 보여줍니다. 강태풍은 저 사기꾼 하나 살리는 게 이 빌딩보다 가치 있는 정보를 얻는 유일한 방법이야. 복수는 나중에 해도 되라고 선언하며 자신의 결정이 손익계산에 따른 전략적 투자임을 명확히 합니다. 그의 목표는 사채업자들이 박윤철을 압박하는 과정에서 노리는 부패한 사업 구조나 배후 조직의 네트워크 정보를 박윤철을 통해 캐내는 것입니다. 이로써 강태풍은 자신이 잃은 자본 이상의 정보력을 확보하려 합니다. 거래가 성사된 후 강태풍과 박윤철의 관계는 완전히 새로운 국면에 접어듭니다. 유이규와의 계약서에 서명하며 박윤철의 목숨을 구한 강태풍은 박윤철의 생명줄을 영구적으로 쥐게 됩니다. 풀려난 박윤철이 고통과 빚에 짓눌려 강태풍 앞에 무릎 꿇는 순간 강태풍은 그에게 구원의 말이 아닌 새로운 명령을 내립니다. 강태풍은 박윤철에게 깨끗한 수건과 함께 발신 기록이 남지 않는 구식 휴대전화를 건네며 말합니다. 이제부터 내 모든 걸 나한테 빚졌다. 내가 시키는 대로 해. 내 눈이 돼. 박윤철은 이제 생명을 빚진 동맹이자 정보원으로 그 역할이 완전히 바뀝니다. 그는 더 이상 윤철의 철학을 유머와 진정성으로 녹여낸 사업가가 아니라 강태풍의 지시를 따르는 조력자로 종속됩니다. 제6화의 클라이맥스에서는 이 사채업자들이 단순한 금융회수 조직이 아님이 밝혀집니다. 정찰한이 계약 서류를 분석하는 과정에서 사채업자 회사가 강태풍의 최대 라이벌인 무진성이 운영하는 거대 기업의 지시를 받고 움직이는 외곽 조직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러한 폭로는 박윤철의 사기 사건이 단순한 금융 사기가 아니라 강태풍을 무진성과의 본격적인 상사 전쟁에 끌어들이기 위한 미끼였음을 확인시켜줍니다. 박윤철은 사채업자들의 배후를 아는 유일한 인물로서 무진성 측의 내부 구조를 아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태풍상사 제6화는 강태풍이 순진한 이상주의를 버리고 자신의 가장 큰 무기인 미래, 비전두, 눈을 담보로 잡히면서까지 적과의 전쟁을 시작하는 냉혹한 전략가로 변모하는 순간을 그립니다. 그는 박윤철이라는 약하고 똥 밟은 것 같은 꼬리를 잡는 대신 그를 압박하는 몸통이자 배후에 존재하는 무진성 세력의 심장부를 겨냥합니다. 박윤철은 이제 강태풍의 두 눈이 되어 무진성 측이 설계한 기업 사보타주의 내부 정보를 제공하기 시작할 것이며 제7화 이후의 전개는 단순한 자금 회복을 넘어 한국 상사계를 뒤흔드는 거대한 기업 전쟁으로 비화될 것입니다. 강태풍은 자신이 잃은 비전의 대가로 적의 가장 깊은 곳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새로운 눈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상 6회 예고 분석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본 방송은 26일 일요일 밤 9시 10분에 tvN 통해 시청해주세요. 구독 알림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